12월 23일 화요일 오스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칫솔과 치실 등 구강관리용품의 과대 표시 광고에 대한 규제에 나섰습니다. 식약처는 지난 19일 위생용품관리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마련하고 위생용품이 질병 예방이나 치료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허위 과대 표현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치은염이나 치주염 예방, 치아 미백 등 의약 외품 효능에 해당하는 문구와 의사 등 전문가의 권위를 이용한 광고는 원칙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여야 국회의원들이 건강한 대한민국 함께 만들기, 이른바 건대함 챌린지에 잇따라 참여하고 있습니다. 건강수명 5080 국민운동본부가 추진 중인 건대함 챌린지는 2050년까지 국민 건강수명 80세 달성을 목표로 하는 국민 참여형 운동입니다. 지난 3일에는 국민의힘 김예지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권칠승 의원이, 8일에는 조경태 의원이 참여해 생활 속 건강 실천 의지를 밝혔습니다. 대한심미치과학회 대표단이 지난 13일과 14일 일본에서 열린 제36차 일본 심미치과학회 정기학술대회에 참가해 국제학술교류를 이어갔습니다. 츠루미대학교 치학부가 주관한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총 75편의 포스터가 발표됐으며 한국에서는 5편이 소개돼 이정진 연구이사가 국제 포스터 세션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한진단검사치의학회가 지난 14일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분과학회 인준 이후 첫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임상에서 바로 적용하는 진단검사치의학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신경 손상과 턱관절 장애, 수면 무호흡증 등 다양한 임상진단과 치료계획 수립 방안이 다뤄졌습니다. 부산대학교 치과대학 치의학전문대학원 동창회가 지난 6일 부산 농심호텔에서 제41주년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 16기 동문들은 졸업 25주년을 기념해 5천만 원을, 31기 동문들은 2천만 원을 발전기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정기총회 이후에는 축하 공연과 경품 추첨이 진행되며 선후배 동문 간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울 이턱 사랑니 치과의원이 지난 19일 취약계층 청소년 지원을 위해 인천시 남동구에 후원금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번 후원금은 관내 저소득 가정 청소년을 위한 생계 지원과 장학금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화정 서울치과와 고양시 덕양구 화정 1동이 지난 18일 저소득 취약계층의 치과치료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화정 서울치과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진료비 감면과 일부 항목 무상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하나의료재단 문치과병원이 지난 18일 하나문화센터에서 지역 청소년을 위한 지산장학금 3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장학금은 충남과 천안, 아산 지역의 취약계층 초중고 대학생 48명을 대상으로 지원됐습니다. 문치과병원 문은수 대표원장은 지난 2011년부터 장학사업을 이어오며 지금까지 2,200명에게 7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365 안락한 치과가 최근 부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부산 동래구 안락 1동에 성금 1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365 안락한 치과 김훈민 원장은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의료기관이 되기 위해 나눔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손의료재단 이손치과병원이 지난 2일 당진시 노인장기요양기관 시설협회와 지역 어르신 지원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이손치과병원은 협회 소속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치과 진료와 구강검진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인천 연수구 보건소가 지난 4월부터 12월까지 지역 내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청소년 충치 예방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사업에서는 불소도포와 구강검진, 상담과 함께 올바른 칫솔질 등 구강관리 교육이 이뤄졌습니다. CT 정기검사를 하지 않은 채 진료 및 청구를 이어온 병원에 대한 과징금 처분이 적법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 제12부는 최근 의료인 A씨가 보건복지부를 상대로 제기한 과징금 부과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오스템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오스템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스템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